맨유 팬분들 오랜만에 좀 행복하시죠? 맨유 팬분들 힘냅시다. 이제 애들 좀 올라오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.
야.
맨유 올라가 보자. 여기서 기세 한번 잡고 쭉쭉 연승해보자. 연승 한번 가자.
자, 전반전 스타트.
시작. 오, 잘 봤는데?
오, 야, 맥과이어 오늘 볼주기 좋아.
그러니까 저런 패스는 진짜 어려운
아!
어.
패스인데.
아 근데 래시포드가 잘해야 돼.
응?
잘 들어가줘야 돼.
어, 근데 달롯이 많이 땡겨주네 가운데로. 그러면서 마이누를 올리고.
어, 어, 우와.
아! 와! 우와! 미쳤어! 반, 반, 와, 굴, 반사신경 뭔데?
야, 이거는 개 잘 막았다. 와.
오나나! 야, 오나나 뭐야? 나 이거 먹히는 줄 알았어.
야, 이거는 지렸다, 솔직히.
와! 와,
아유,
야, 이거는 잘 막았어.
잘했다.
잘 맞긴 했어.
잘했다.
어, 잘 막았다.
잘, 잘했다. 어?
오, 쿠두스.
다시 갔어?
우와,
약간 독침수거.
아! 파울이야.
야, 이거 위치, 어, 위치.
워드다.
아, 제임스 프라이즈 아니야.
어, 맞아.
아.
워드다, 워드. 우와.
와, 이봐, 이봐.
너무 가까워서, 그치?
야, 좀 가까웠어.
어, 아이.
가까웠어.
저기 한 이, 삼 미터 뒤면은 기가 막힌 위치인데.
어, 어.
그럼.
야, 해봐, 혼자 해봐.
해!
오른발, 오른발 해, 오른발 해!
슛! 와! 이거지! 미쳤다! 호일룬! 내가 씨 호일룬 잘한다고 했지! 와, 호일룬 침착함 봤어? 드리블하는 거 봤어?
이거 나는
오른발 심지어 왼발도 아니야.
아, 오른발.
와!
왼발로 차려고 하는 거여서 아 타이밍 놓쳤다라고 했는데 결국 오른발로 차려. 오른발로 차야 돼.
그래! 얘 미쳤다니까 지금 올랐다니까 물이 올랐어 여러분!
성장한 거라니까.
그래. 아, 나, 아직 아이 어리기 때문에 오른발 트레이닝 하면 잘 찰 수 있어.
와.
뭐야, 저거?
이거 왼발인 줄 알았지가.
세레머니 취타.
아, 링가링가리, <laughs> 이거.
<laughs>
아이고 좀 이러다가 한 번만 이거 딱 집중력 틀어주면 안 되는데 계속 집중력 유지해야 된다. 얼마 안 남아서 전반만 딱 흐름 딱 끊어. 어?
공격에서 내용은 지금 맨유 좋, 지금 맨유 지금 좋은 경기가 아니에요. 지금은.
맞아요.
약간 이십 분, 이십오 분까지 뭐 골 넣고 했을 때 좋았는데 지금 너무 시달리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전반전 내용 봤을 때는 맨유가 불안한 경기를 하고 있다.
전반만 이렇게 끝내자. 지금 흐름 안 좋다.
자, 자, 후반 스타트.
전반만 끝내자.
어?
아!
메가요 왜 이렇게 여기 있었지 이거?
자, cutback 직접?
아!
아우! 아, 과연 왜 가요?
와. 메가요 와 잘하다가 잘 줬다.
너, 너 예전으로 돌아갈 거야? 나이스.
가르나초.
터치하고 뭔가 와!
아. 됐다!
와! 나초야! 너 맞아! 호일룬 나초! 미쳤다! 진짜. 아.
와!
와, 미쳤다. 야, 이 뭐야, 이래 삼 인방. 십 대 삼 인방이야? 청춘 영화야, 뭐야?
정신이 와. <laughs> 앞에서 굴절 와.
<laughs> 야, 여러분! 맨유가 너무 잘해서 화가 나시나요? <laughs>
근데 그거 알아? 맨유 두, 두 골 넣자마자 시청자도 빠졌다? <laughs> 너의 행복한 모습을 보기 싫으신 분들이야.
단군 텐션 높은 거 꼴 보기 싫대.
<laughs> 잘하는 거 어떡해. 이기고 있잖아요. 이 대 영으로.
어? 왜 그래?
아.
어, 리산마 빠지면 또 큰일 난다.
어, 리싸면 안 되는데?
무릎 옆으로 완전 부딪혔나 보다.
어.
옆, 옆, 옆에.
아, 리싸면 안 돼!
바란 들어오는데. 네.
오, 역습, 역습. 역습, 역습. 들어갔다! 이거 들어갔다. 못 넣은 바보. 그래!
어.
Yes! Yes! 야, 시원하잖아. 이거 넣어야지.
와, 삼 대 영.
이거 무조건 들어가는 거야.
어, 또, 또, 또 한다, 또 한다.
또 하잖아.
맨유, 맨유, 청춘영화, 청춘영화.
청춘아 또 하잖아.
야, 맥토미니 너도 앉아, 유스니까.
아니야, 다 앉아도 돼.
너도 앉아.
래시포드 와.
래시포드도 앉아. 너도 해.
어, 호일룬 빠져.
유스잖아. 유스잖아. 다 앉아.
호일룬 뉴스 아니잖아.
유스, 어, 뽀뽀해, 뽀뽀해. 서로 볼에 뽀뽀해줘, 한 번씩.
어, 뽀뽀해. 뽀뽀해.
그렇지.
입술은 하지 마.
어.
맨유 팬분들 오랜만에 좀 행복하시죠? 맨유 팬분들 힘냅시다. 이제 애들 좀 올라오고 있어요. 아, 끝났습니다. <laughs> 맨유의 삼 대 영 승리.
결승까지 단 한 경기 리턴 매치는 승리로 대한민국 대 요르단 tvN SPORTS.
프리미어리그 이십삼 라운드 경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랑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의 대결. 오늘 맨유가 삼 대 영 대승을 거뒀습니다. 실점 없이 깔끔하게 승리.
맞습니다. 아, 오늘 아주 깔끔했고 아주 만족스러운 경기력. 예, 오랜만에 무실점. 오티에서 또 펼쳐진 경기 아니겠습니까? 예, 홈팬들 앞에서 아주 뭐 맨유의 미래들이 활개를 치면서 맨유의 미래 밝다.
음.
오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
지난 경기하고 비슷한 어, 멤버로 나왔었고, 어, 가르나초, 래시포드, 페르난데스, 호일룬 어, 조합에다가 그 밑에 카세미로, 마이누였는데 수비에서 변화가 있었어요.
음.
마르티네스, 그러니까 리산마하고 맥과이어, 맥과이어, 그러니까 바란 대신에 맥과이어가 나왔는데 오늘 이 맨유의 베스트 일레븐 중에 와 되게 구멍이었다, 못한다, 왜 저래 라는 선수는 없었습니다.
음,
그 중심에는 가르나초가 있었고 뭐 득점력도 있었고 또 호일룬이 약간 좀 어려운 타이밍에 득점해주는 그 능력도 있었고, 호일룬은 중요한 건 뭐냐면 이번 슈팅은 또 오른발이었어요.
맞습니다. 음,
아마 웨스트햄 수비진들이 왼발로 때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좀 쏠렸을 때 호일룬이 침착하게 오른발로 슈팅을 때리는 모습을 보고 어, 이 장면은 아마 맨유 팬들이 생각할 겁니다. 아, 성장하고 있구나.
그렇죠.
정말 성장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어, 생각할 수 있었던 그 장면이기도 했어요.
맞습니다.
네.
아, 확실히 그 스트라이커라면 또 이렇게 넣어줘야 된다. 아, 그런 또 시원한 장면을 좀 만들어냈었고, 저는 래시포드는 살짝 조금 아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, 오늘. 그래도 뭐 삼 대 영 승리니까 뭐 굳이 뭐라고 하고 싶진 않은데, 예, 어쨌든 뭐 조금 래시포드는 여전히 좀 아쉽다. 그런 생각은 들었습니다.
네. 저는 그래도 뭐 이 정도 경기에서 그 뭐 래시포드가 득점까지 해주고 좀 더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지만 지난 경기에서 골 넣었잖아요, 래시포드가.
음,
맞아요.
음,
네, 그렇기 때문에 뭔가 계속 컨디션을 잘 유지한다면 다음 경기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, 웨스트햄은 점유도 나름 나쁘지 않았었고 그리고 어, 공격도 다양하게 하려고 시도를 했었는데 와, 달로, 맥과이어, 리산마, 쇼의 이 백포가 이 노련미가 대단했습니다.
맞습니다.
예, 제대로 공략하지 못했어요, 수비 라인을.
아, 특히 달로는 공수에서 그냥 홍길동처럼 와, 뭐 없는 데가 없었어요.
확실히 선수들 부상에서 복귀하니까 합이 좀 맞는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오늘 오나나도 괜찮았어요. 예.
오나도 괜찮았고 뭐 마이누가 교체돼 나가기 전까지 에, 너무 잘해줬고.
예. 마이누 너무 잘했어. 어, 어, 예.
아, 마이누 여전히 잘하고. 근데 리산마의 부상이 간단치는 않아 보였어요, 화면으로 봤을 때는.
그쵸.
그래서 또 리산마가 빠지게 된다면은 수비 라인에서 답답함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, 불안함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리산마의 건강이 이제 리산마의 상태가 궁금해지는 그런 시점이고, 아, 더, 뭐 오늘 경기에서는 더 할 말이 없습니다.
음.
굉장히 잘했고, 특히나 달로까지 공격을 했을 때 전반 내용을 봤을 때 달로를 중앙으로 좀 옮겨주고 그다음에 마이누를 앞으로 좀 당겨주는 그런 전술적인 선택.
음.
마르티네스, 맥과이어, 달로 가운데 오고, 어, 그다음에 쇼가 올라가주고, 그다음에 가운데 있는 마이누와, 어, 마이누가 좀 적극적으로 공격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. 그러니까 뭔가 다양하게 변화를 주려고 하는 그런 테-, 텐하흐의 선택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고무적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입니다.
그렇죠. 이제 연승 중 이제 연승을 기록하게 됐고, 게다가 호일룬이 특히나 최근 경기에서 워낙 좋은 득점력을 계속 뽐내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만 잘 흘러가면은 뭐 모르겠습니다.
연승이죠. 예. 음.
뭐 진짜 섣부른 또 얘기일지 모르지만 뭐 아직 차이는 많이 납니다만은 챔스 한번 다시 한번 조심스럽게 제가 한번 도전장 살짝 한번 그거 이기고
아니 다음 경기가 아스톤 빌라전이니까 그거 잡으면
음.
그거 잡으면 예 그러면은 좀 조심스럽지만 살짝 제가 도전장 살짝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그거 승점 육 점짜리 대결이거든. 사실 다 챔스에 도전하는 팀들이니까. 어느 정도.
어.
도자까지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.
예.
아, 나중에 전장은 나중에.
<laughs> 네.
예.
예, 그렇습니다.
좋습니다.
자, 오늘 맨유와 웨스트햄 경기 이십삼 라운드 경기였고 맨유가 삼 대 영으로 클린시트 대승에 성공했습니다. 후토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